가야 되는 것 같던데?
시작됐나요? 세개 어. 아, 한 번 해줘.
이러면 슬기를 더 클로즈업해서 찍을 수밖에 없어.
했어, 했어.
희한하다. 머리가 해그리드네. 희한하다.
문대네, 문대.
아니 근데 사람들 여기 촬영하는 거 아니야?
문신데.
아니 미쳤나봐.
어, 아니 나 승이랑
지갑은 왜 손에 들고 계세요?
아주 계산해야 돼가지고.
아.
어, 얼마 받았는데 이손님한테? 김혜진 이손님한테 얼마 받았는데?
받고 싶은 만큼 받아요.
우리 매출이 얼마 부족해?
우리 지금 한 오백? <laughs> 잠깐만, 이거 여기 사기단 아니에요? 미용실 사기단 아니야? 자매 사기단 아니에요?
아니 아니.
오백.
아 이렇게 저렇게 하면 부자연스러워서 안 돼. 아 싫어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.
아니 이거는 안 먹는다고 하고.
이건 다르지, 다른 거야.
뭔가 달라.
니 뭘 알아?
사람 무시해? 하나 가져와.
너 저거 저거 저거.
뭐 지워진 거야?
그럼 안 지워져? 어? 안 지워져? 왜 안 지워져?
왜 이렇게 화가 났어?
새우 볼 만들어서 어 그거 그거 두 개 시켜야 돼.
이거는 무슨 소스죠?
허니 소스야. 그 하이디라오의 핫하다던
쌈장 같은데?
쌈장 같네. 이게 소. 이거 뭐야? 이걸 잘못 잡았네.
음. 이거 무슨 소스야?
토마토.
음.
토마토 창엔 뭐 듣기가 좀 무섭다.
마라탕.
음. 골고루 넣어주세요. 음. 여기 넣어, 넣어, 넣어. 아, 너 안 먹진 않는구나, 이거? 뭐? 빨간 거 안 먹진 않네?
음, 음, 음.
뭐야? 뭐 한 거야?
냄새, 냄새.
아.
<laughs> 난 냄새 맡고 어 이랬거든.
저 이제 저 탕에다가 핸드폰 담궈봐야 정신 차린다.
그니까 마라탕.
환타. 맥주. 환타. 맥주인 척.
소주. 컵이 더러워.
배추 누가 시켰어요?
배추도 사가요.
아, 배추도 사면.
존나 웃겨. 야, 야 하나 만들었다.
근데 아, 근데 원래 그 밑에 걸로 해야 돼.
썸네일 나왔어?
아니야 아니야.
딱 썸네일 나왔어.
딱 이렇게 내 얼굴이 네모나게 돼야 된다고.
근데 문제는 얼굴이 안 나와. 선명하게. 남겨 하나 남겨줘 나 먹으라고. 이래서 안 먹어.
이 고기는 별로야. 어. 너무 근데 왜 날 줘?
뭐?
왜 날 주지? 야, 너도 줬어.
뭔데 이게?
고기. 몰라.
어.
화내지 말고.
어, 줘.
어, 또, 또 좀 하시.
아, 해보세요.
입 주변에 묻은 거 봐.
주무세요?
왜?
뭐가?
표정이 왜 그래?
그냥 쳐다보는 거야.
아, 가려주네.
예쁘게 쳐다봐.
그래서 어떻게 몰래 쳐다봐.
뭘 구경해?
희한하네.
왜?
희한하네. 신기해. 신기해.
어, 귀여워.
세기 유튜브 아니야?
차 끌고 와서 안 먹겠네.
아저씨 저거 너무 망측하게 들어온 거 아니야? 저거, 저거 너무 망측하게 들어온 거 아니야? 야, 이거 장난 아닌데?
보이시죠?
네.
거기가 용산역이에요. 용산역이라고 그 영화 독전 보셨나요?
네.
거기서 보시면은 이게.
어, 깜짝이야, 씨. 나, 나 모르.
팔 주 본 다음에 저기 뭐냐 서울숲 가서 환불 받아.
잘 가.
또 봐. 간다.
야, 가라.
어, 쟤 가는 거 찍어줘야지. 엔딩 포즈까지 해줬잖아.